네, 김영한입니다. 같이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말씀을 묵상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저도 준비하고 또 촬영하고 여러분과 이렇게 나누면서 다시 말씀을 보고 묵상하고 정리하면서 참 많이 배웁니다. 여러분도 아마 전체 성경을 이렇게 큰 장을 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몇 구절씩 나누어서 성경을 묵상하고 또 배우시고 참 좋은 시간이라 봅니다. 우리가 주일날 말씀을 나누고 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매일매일 같이 말씀을 나누고 묵상하고 소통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저만 감사한가요? 여러분도 참 좋은 시간이시죠? 오늘도 같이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노벨상의 선출 방법을 아십니까? 이 수상자는 스웨덴 왕립 과학 아카데미에서 선출을 하는데요. 이 각 선출 단체는 소속 의원도 있고 과거의 노벨상 수상자도 있고 각국의 학자도 관여가 되고요. 작가에게 후보자 추천을 의뢰하기도 합니다. 추천서를 접수한 각 단체는 극비리의 일을 추진하게 되는데요. 몇 사람으로 구성된 위원회에서 심사 후 마지막 발표를 합니다. 노벨상의 선정 과정의 특징은 엄격한 심사를 통해 수상자 선정 과정에 기인하여 선출한다라는 것이죠. 노벨상 수여 기관들은 한 부분당 약 1000명씩 총 6천여 명에게 후보자 추천을 요청하고요. 안내장을 보내서 다 받은 뒤에 그 중에서 한 명을 이렇게 선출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랬을 때 오늘 본문에도 성막을 지을 사람을 선출하는데요. 그런데 그 사람을 뽑을 때 역시 신중을 기해서 뽑는다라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오늘 좀 살펴보겠는데요. 출애굽기 35장 30절에서 36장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는 성막을 지을 사람들을 뽑았는데요. 유다지파 훌의 손자 우리라고 하는 사람의 아들인 브살렐을 불렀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모세가 브살렐을 성막 지을 자로 지명하자 하나님의 영이 브살렐에게 충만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을 누가 있나 이렇게 해서 뽑은 것이 아니라 사실은 브살렐이라고 하는 준비된 사람을 지명하자 하나님께서 그 영을 부어주셔서 그것을 감당할 수 있게 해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를 쓰실 수 있겠어? 나는 부족한데. 그런데 하나님이 쓰고자 하시면 부족한 나를 불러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지혜도 주시고 총명도 주시고 지식도 주셔서 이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게 30절에서 33절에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자, 하나님이 저를 부르시고 여러분을 부르실 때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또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볼 때, 아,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책을 써, 무슨 설교를 해, 무슨 사람들을 만나서 상담을 해 라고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쓰고자 하시면, 야, 너 책 쓰면 좋겠어. 야, 너 이거 하면 좋겠어. 왜냐하면 내가 너한테 그러한 달란트를 이제 줄게. 그리고 너한테 내가 지혜를 줄게. 내가 너에게 총명을 줄게. 내가 너에게 지식을 줄게 해서 하나님이 감당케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지현호 선교사님을 만나서 한 3시간 이상을 이렇게 대화를 나눴는데요. 책을 쓰게 됐는데 아주 유명 출판사랑 이제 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계속 이 책 저 책에 대한 마음을 주시고 정리를 하는데, 와, 이게 너무 감동적이고 정말 더 책을 출간하고 싶은 마음과 지식과 어떤 지혜를 더해 주시는데 너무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이 책을 출간할 때 사실은 많은 에너지가 들어가고 시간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또 좋은 출판사를 만나게 하시고 또 동기부여와 서로의 방향성이 맞게 해주시고 이게 순적하게 일이 풀리기 시작하는데요. 너무나 놀랍더라고요. 우리가 생각할 때 나는 안 돼. 누가 내 책을 내주겠어? 나는 안 돼. 내 사업이 어떻게 잘 되겠어? 나는 안 돼. 내가 어떻게 돈을 벌겠어? 근데 그거는 우리의 생각이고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면 막 부어주시는 거예요. 최근에 제가 이제 협력하려고 하는 분이 계신데 그분을 딱 만났는데 와, 너무 놀라운 게 그분은 목회자인데 의사로 평생을 지금 이제 섬기고 있는데 하나님이 부도 주시고 또 부인도 의사인데 부인은 직원이 병원의 직원만 300명이라고 하더라고요. 본인도 의사인데 부인도 원장이고 병원을 운영하는데 너무 잘 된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들의 부를 주의 나라를 위해서 같이 쓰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잘 되게 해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겠죠. 그걸 알기 때문에 더 교회와 선교지에 재정을 쏟아붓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브살렐 또 우리가 모세 같은 사람은 아닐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이 쓰고자 하신다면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놀랍게 역사해 주실 겁니다. 저도 초등학교 다닐 때 글도 모르고 사실 내성적이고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요. 지금은 사람들을 만나고 사람들에게 어떤 지식을 전해주고 또 목회자들을 상담해주고 선교사님들 만나서 협력해주고 하는 그 관계를 형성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를 보면 사실 예전에 저를 아는 분은 제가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야, 정말 놀랍다 이렇게 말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하나님은 브살렐 또 오홀리압을 부르셨고요. 오늘도 여전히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 저는 안 돼요. 우리 가정은 안 돼요. 우리 교회는 안 돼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부어주시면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저희가 청년부 예배를 개척해서 이제 청년 예배를 드립니다. 이제 첫 시작은 한 20여 명 정도의 청년들과 부장들과 목회자들과 간사님들이 같이 시작을 해요. 하지만 여러분, 연말에 보십시오. 품는교회 청년부가 어떻게 되는지, 내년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10년 뒤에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그때는 뭐 20여 명이 시작했다고 했는데 10년 뒤에 어떻게 될지 여러분 한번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캐나다에서 한 교회에서 섬겼는데 지금 거기 청년부가 그 도시에서 가장 많은 300명의 청년들이 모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때 제가 시작했을 때는 한 자릿수였어요. 10명도 안 됐어요. 7, 8명에서 처음 시작했어요. 그것도 그 큰 청년들이 유치원 의자에 앉아서 예배를 드렸거든요. 우리가 여기 언제 탈출할까? 그랬는데 1년 안에 강당에서 예배를 드렸고 청년들이 엄청나게 모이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지방에서 예배 드릴 때도 부흥이 있었거든요. 근데 품는교회에서도 지금 사람들이 모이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좋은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여러분 같은 기도하는 분들, 신실한 분들을 붙여주셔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야, 무슨 청년부 예배를 드려. 무슨 청년들이 뭘 할 수 있겠어. 걔네가 뭐 헌금이라도 하겠어. 걔네가 뭐 헌신이라도 하겠어요? No. 얼마나 귀하게 섬길지 5년, 10년 뒤에 우리 신촌에서 지금 개척하는 이 품는교회 기억해 주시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놀라운 역사가 있을 거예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청년들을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또 브살렐 같은 사람을 위해서, 연약한 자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어떻게 쓰임을 받는지를 우리가 기대하면서 여러분 기도할 때 생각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주변에 사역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놀랍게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